오늘 설교 말씀의 제목은 참 하나님을 아는 참 지혜. 성경 말씀은 호세아서 4장 1절부터 3절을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 땅 거민과 논쟁하시나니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오직 저주와 거짓과 살인과 도적질과 간음뿐이요 강포하여 피가 피에 엉겼음이라. 그러므로 이 땅이 슬퍼하며 무릇 거기 거하는 자와 들짐승과 공중에 나는 새가 다 쇠잔할 것이요 바다의 고기도 없어지리라. 아멘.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다라고 단도직입적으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너무 고차원적으로 기록을 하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마지막 부분에 가면 거기 거하는 자와 들짐승과 공중에 나는 새가 다 쇠잔할 것이요라고 기록을 하셨는데 다 없어질 것이거든요. 그 다음에 바다의 고기도 없어지리라. 없어질 것이요를 쇠잔할 것이라고 기록을 하셔서 좀 차원이 많이 다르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의 대부분은 자신을 도와달라고 하는 내용이 대부분이죠. 하기는 세상이 힘들고 어려우니까 누군가 능력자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싶은 마음이 충분히 있을 겁니다. 그러나 이제는 시대적으로 보거나 성경적으로 보거나 우리의 기도의 방향이 업그레이드, 상향 조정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 말씀을 위해서는 마태복음 6장 33절을 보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의 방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여기서 말씀하시는 그의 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뭐 착한 일, 좋은 일 이런 것이 아니라, 물론 구원하시는 것은 그보다 더 크고 그보다 더 귀한 일은 없는 것이죠. 그 심판을 그의 의다, 하나님의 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아마 여러분들은 시험 보실 때 100점을 맞을 겁니다. 이 말씀대로 자신의 구원과 이웃의 구원을 위해서 여러분들께서는 무엇이든지 하셔야 돼요. 사람을 위해서 달라고 하는 그 기도는 이미 사도시대에 끝났다라고 보시면 맞습니다. 그 후로는 에덴 동산에서 아담을 속여서 공중권세를 갈취해간 마귀가 이 세상을 쥐락펴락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세상은 온갖 사건, 사고가 끝이 없어요. 화산이 터지는 것이나 지진이 일어나는 것이나, 지진이 일어날 때 보면 그 고층 빌딩들이 참 어이없이 무너져 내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홍수로 인해서 뭐 집이고 뭐고 그냥 떠내려가는 거 보면 참 인간의 그 무상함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산이 무너져서 돌이 굴러 내려와서 길을 막고 또는 많은 것을 파손시키고 하는 그런 일들을 자주 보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온갖 재해가 많이 나타나죠. 그뿐만 아니라 세상은 온갖 질병이 여기저기서 일어납니다. 쉬운 예로 지금도 있는 그 코로나, 이것으로 인해서 세계가 2019년부터 지금까지 세상이 떠들썩하고 있는 겁니다. 그 외에 옛날에 보면 장티푸스나 홍역 등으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갔죠. 그뿐만 아니라 세상은 온갖 죄악이 범람하고 있습니다. 거짓과 술수와 살인과 이런 것들 너무나도 많습니다. 감옥에 들어간, 죄를 짓고 감옥에 들어간 사람들도 거기서 무언가를 뉘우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지가 않아요.
오히려 그곳에서 더 고차원적인 범죄를 획책을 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마귀의 손아귀에 있다는 사실이고, 여러분들은 이 세상이 마귀의 손에 잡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꼭 인정을 하셔야만 됩니다. 그럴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누누이 말씀을 드리기를, 건강을 위해서는 음주와 흡연을 삼가하고 식사를 적절히 조절하면서 적당한 운동을 해야 한다. 그리고 바른 자세를 가지십시오. 저는 그 전철을 타게 되면 경로석에 주로 앉습니다. 그런데 상대방 편에 앉은 그 어른들을 보면요, 세 사람이 앉도록 되어 있는데 왜 그렇게 앉는지를 저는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 두 사람 자리를 혼자서 앉는데 거기가 좀 볼록하게 올라와 있거든요. 불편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 앉으면서 삐딱하게 앉아서 어떤 사람은 발을 올려놓기도 하고 합니다. 굉장히 좋지 않은 습관이에요. 자세를 바르게 하면 아마 훨씬 더 건강하게 오래 살 수가 있을 겁니다. 만일에 그러고도 병이 생긴다면 그 병에 대해서 아주 권위 있는 의사를 찾으십시오. 이런 일로 인해서 하나님께 기도를 하지 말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구하는 것으로 무언가를 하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말씀을 잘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의식주를 위해서는 열심히 일하십시오. 그러나 지혜로 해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계세요. 오늘 말씀으로는 오히려 마귀보다 더 지혜롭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사랑 안에서 냉철할 수밖에 없어요. 일에 대해서만큼은. 그러나 베푸는 삶, 사랑을 베푸는 삶은 더 커지는 것이 마땅한 것이죠. 그리고 앞날을 위해서는 절약을 하면서 저축을 해야 합니다.
조금씩 조금씩 저축을 하다 보면 어느새 큰 돈이 돼서 어떤 한 몫을 감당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수능을 만약에 합격하려고 한다면 정말 열심히 공부하십시오. 뭐 절에 가서 빌거나 20일, 40일, 100일 금식기도가 아니라 새벽기도, 철야기도 별로 소용이 없습니다. 반면에 공부가 안 되는 사람도 있어요. 이런 사람은 공부보다는 예능을 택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쉬운 일은 아니더라고요. 왜냐하면 우리 큰 손주가 축구선수 유망주입니다. 내년에 이제 대학팀으로 가게 되는데, 이번에 정부에서 선수들, 체육 선수들 최저 학습치라고 하는 제도가 생겼어요. 이것이 완벽하게 출발하지는 않은 것 같은데 말이 많기 때문에 없어질 가능성도 있긴 있다고 보는데, 이러한 것으로, 이러한 제도가 발목을 잡으면 어렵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제 손주가 축구 선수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고요. 제가 군에 입대했을 때 절실히 느꼈습니다. 제가 옛날에 그 집으로 만든 가마니 있어요. 지금은 그런 가마니를 볼 수가 없는데, 그래서 그 가마니는 90kg 쌀을 담는 용량의 가마니예요. 그런데 그거를 제가 젊었을 때, 어렸을 때 혼자서 들었습니다. 혼자서. 그러니까 힘으로 말하면 그래도 자랑할 만한 그러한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옛날에. 그때 당시 군대에 들어갔을 때 당시 훈련을 마치고 DD 구축함, 제일 큰 배죠. 배치가 됐습니다. 사병이기 때문에 이제 그 잔 일들을 모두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주부식 차가 와서 짐을 내려놓고 갔는데, 그때 60kg짜리로 기억을 합니다. 쌀을 들어서 날라야 돼요. 그런데 제가 보니까 90kg짜리를 혼자 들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아주 우습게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드는데 제 자신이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너무 무거워서 들기가 어렵더라고요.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우리 해군은 3개월 동안 훈련을 받는데 제가 앞쪽에 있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이런 훈련을 계속 무지장 많이 받았습니다. 너무 그 체력을 소모를 해서 극도로 약화된 것을 느끼게 된 거예요. 아, 이래서 그랬구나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 군대가 그렇게 좋은 것만은 아니구나. 만약에 특기생들, 체육하는 선수들 이런 사람들에게는 군대를 보내는 것이 아니구나라고 하는 생각을 제가 했습니다. 그때 당시 했던 거예요. 세상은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세상을 살아가는 크기는 똑같습니다. 대통령이 사는 삶이나 농부나 근로자가 사는 삶이나 위치와 지위만 다를 뿐이지 삶의 그 크기는 똑같다는 말씀이에요. 비록 직업은 화려하지 않을지라도 당당하게 살아야 합니다. 조금 이렇게 자랑할 만한 직업이 아닌 사람들도 많이 있죠. 그렇지만 직업이 있다고 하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당당해질 수 있습니다. 이것을 사람을 향해서 누구도 뭐라고 할 수도 없고 해서도 안 되는 겁니다. 그러나 정직과 성실로 살아가는 것이 제일 좋은 방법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자신의 직업에 최선을 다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뭐냐면 지혜롭게 해야 됩니다. 저는 지혜롭게 하지 못했어요. 저의 젊었을 적의 기본 생활 사고는, 생각은 교회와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열심히 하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려고 하면 열심히 하라, 이것밖에 가르쳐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했습니다. 죽도록 열심히 했습니다. 그러면 자비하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겠지라고 하는 그 안일한 기대만을 가지고 평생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세상적으로는 완전한 실패였다라고 밖에는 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지금에 와서 위로를 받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아, 하나님께서 내게 성경의 오역을 고치게 하시려고 그리 하셨구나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되면 너무나도 감사하지요. 그러니까 옛날에 저는 하나님의 뜻을 올바르게 이해하지 못했고 교회에서 신앙생활만 열심히 했던 겁니다. 이것은 이미 말씀을 드렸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하옵소서라고 하는 기도는 열심히 하죠. 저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아니, 목사님들이 그렇게 가르쳐요. 그러나 실제로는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인지를 몰랐습니다. 그저 열심히 하는 것, 이것밖에 몰랐던 거예요. 아마 지금도 거의 모든 목사님들과 교인들이 이러한 현상일 것이 분명합니다. 자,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 하나님을 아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것이 곳이 어디이며 창조를 왜 하셨는가를 알아야 됩니다. 이것을 모르면 하나님의 본래의 뜻을 알기가 어렵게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므로 목사님이 교인들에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합니다라고 외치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입니다라고 가르쳐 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것이 현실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신도들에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줄 수가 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러하지 못할 경우 그 목사님은 바로 삯꾼 목사가 되는 겁니다. 신도들을 영생의 길로 인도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마태복음 10장 16절에서 하시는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세상 가운데로 보내시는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자, 늑대 무리에게 들어가는 순한 양. 동물의 왕국을 가끔 보면 잡아먹기 위해서 달려드는 사자를 도망하는 그 톰슨 가젤, 참 이쁘더라고요.
그 틈새 가젤이 죽기 살기를 무릅쓰고 이제 도망을 가잖아요. 그런데 그 위기를 모면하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늑대의 무리 가운데로 들어가는 순한 양이 있다면 아마 순식간에 단번에 갈기갈기 찢겨질 것이 분명합니다. 예수님은 세상으로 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리 가운데로 들어가는 양이라고 표현하십니다. 그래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라고 하는 말씀으로 보냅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이리 가운데는 어떤 곳일까요? 세상입니다. 세상은 이리떼가 우글거리고 있는 것과 같이 사탄 마귀의 텃밭입니다. 오늘날 정치판을 보면 아마 이해가 빠를 것 같습니다. 예의도 없고 법을 공부해서 성공한 법관들이 법이 소용이 없습니다. 법이 무슨 소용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유치원생을 데려다 놔도 저것보단 더 공평한 판단을 내릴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모양은 사람이지만 마음이나 행동은 동물과 다를 바가 없어 보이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바로 이런 곳이 세상입니다. 이 세상의 권세를 잡은 자가 곧 사탄 마귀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런데 왜 하필이면 뱀같이라고 말씀을 하셨을까요? 자, 그렇다고 하면 태초 최초의 사람 아담의 때를 기억해 봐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에덴에 아담의 아내 이브에게 다가온 것은 뱀이었어요. 뱀. 뱀이 말을 한 게 아닙니다. 이 뱀 속에는 영적 존재인 사탄이 들어가 있었던 겁니다. 이 사탄은 하나님의 창조 리스트에 없던 자였어요. 이미 이 땅에 있었던 자입니다. 자, 그것은 이사야서 14장 12절을 보니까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사탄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루시퍼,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이 땅이 바로 이 땅입니다. 이사야서에서 말씀하신 이 땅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려고 오신 땅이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원어에서 사용한 단어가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을 배반한 루시퍼를 가두어 두셨던 땅, 그 땅은 바로 불구덩이였었다라고 이사야서 14장 14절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땅, 본래의 소재가 불덩이였다. 불덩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 바로 용암이기 때문에 땅속 깊은 데서도 꺼지지 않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땅의 본래의 소재가 용암이었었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이거가 그렇게 이해가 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쉽게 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듣는 분들이 쉽게 이해를 못 하시는 것 같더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므로 본래 이 땅의 주인이 마귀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에덴에서 하와에게 뱀은 사탄이 하라는 대로 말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뱀이라고 하는 명사의 의미는 사탄을 의미하시는 것이다 라고 보면 됩니다. 사람에게는 이브를 속여서 넘어뜨린 마귀를 이길 만한 참 지혜가 필요합니다. 저의 옛날을 한번 추억을 해보려고 합니다. 목사가 되기 전 일반 신도로 일했던 40여 년 동안의 일이에요. 두 가지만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로는 하는 사업마다 실패를 하고 참으로 어려웠어요. 그 바람에 집사람이 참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교회에서 충성하고 봉사하는 일이라면 선봉에 서 있었습니다. 내 일보다도 교회 일이 우선이었고 아무리 바쁜 일이 있어도 교회 일부터 우선하고 그리고 나의 일은 밤을 새워가면서 한 일이 한두 번이 아니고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때에 우리 부부가 생각한 것은 교회의 일, 하나님의 일로 생각을 했어요. 그것이. 이렇게 목숨을 걸고 충성을 하면 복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이런 논리, 이런 이론, 이런 신앙을 가지고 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교회에서의 신망은 높았죠. 우리를 신앙의 멘토로 삼는 사람들도 여럿이 계십니다. 그러나 사회적으로는 매번 심하게 당하면서 살아가는 입장이었었습니다. 참 그때를 추억을 해보면 너무 힘들고 어려웠어요.
당하는 것뿐이고, 자동차에는 룸밀러에 나무 십자가 큰 거를 달고 다녔습니다. 왜 달고 다녔느냐? 십자가 때문에 사고도 나지 않을 것 같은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그런데 사고가 났습니다. 오토바이를 정면으로 충돌을 했어요. 물론 오토바이가 잘못한 것으로 판결이 났지만 어쨌든 기분도 좋지 않고요. 그렇게 충돌을 했는데도 찰과상 정도밖에는 입질 않았더라고요. 그리고 1년이면 두 번, 세 번 금식기도를 갔습니다. 산기도도 갑니다. 어떤 부흥 강사님이 이렇게 말을 해요. 산에 가서 기도할 때 나무 뿌리를 하나 뽑지 않으면 응답을 받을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강사님이 계시더라고요. 산에 올라가서 밤에, 그 깜깜한 밤에 나무를 붙잡고 막 뽑히라고 막 흔들면서 기도를 합니다. 나무가 뽑히기는 어림없는 짓이에요. 당장 인건비를 지급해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헌금을 우선으로 드렸습니다. 이것도 나의 실수예요. 이런 믿음, 이런 신앙이 샤머니즘적인 주술적인 신앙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은 것은 지금으로부터 불과 십수년 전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신앙이 성경적 지식의 부자에서부터 오는 무당적인 신앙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은 것이죠. 저는 이것을 여러분들이 다 같이 타파하시게 하려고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겁니다. 자, 뱀 같은 지혜라고 하시는 말씀은 두 가지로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사람이 사탄을 이길 수 있는 무기는 성령뿐입니다.
아멘.
나 자신은 아무리 강해도 마귀를 이길 수 없어요. 왜냐하면 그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아멘.
그는 이 세상의 권세를 탈취해서 잡고 흔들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가 잡고 있는 공중권세는 바로 의식 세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생명체가 있는 모든 곳의 권세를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마귀입니다. 오늘날 많은 기독교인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너무 우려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못하는 것 같아요. 우리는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재하실 수 있도록 준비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나를 구원하시려고 십자가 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확실해야 됩니다.
아멘.
그리고 믿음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영생의 조건, 거듭나는 일이 완성되어져야 됩니다. 거듭나는 일이 완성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자, 둘째는 술에 술 탄 듯 물에 물 탄 듯 하면 안 됩니다. 매사를 사실에 입각해서 확실한 확률을 확보하고 분명하게 해야 합니다. 저는 그렇게 못했어요. 먼저 서술해드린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해 주시겠지라고 하는 막연한 믿음은 마귀의 먹이가 되기가 십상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너무 분명합니다.
아멘.
원수 마귀의 일을 멸하실 그때가 되면 마귀와 그의 추종자들을 영원한 불못에 던지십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뜻을 따르기 위해서 함께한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해 주셔서 영원 영원토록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쁨과 즐거움으로 하나님을 찬양 드리게 하실 겁니다.
아멘. 아멘.
끝이 없는 영원입니다.
아멘.
여호와 하나님을 아는 참 지혜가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천지 창조의 목적은 바로 원수 마귀를 멸하시기 위해서 천지를 창조하신 겁니다.
아멘.
마귀를 멸하시는 방법이 사람을 구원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겁니다.
아멘.
그러므로 나 자신과 여러분 자신이 하나님의 구원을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반드시 거듭나셔야 됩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께서 필요하신 구원자를 더하시기 위해서 복음을 전해야 되는 겁니다.
아멘.
세상에 나가서 사람들이 하나님의 구원에 들 수 있도록 전하고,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을 알아서 거듭나도록 가르치는 일까지 해야 합니다.
아멘.
유한한 세상에 소망을 두지 마시고 하나님을 아는 참 지혜를 가지셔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